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이곳을 임재하시고 바라보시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임재해 주셔서 갈렙 조찬 기도회 회원들이 몽진 각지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고 계십니까? 우리 회원들의 마음속에 임재해 주셔서 언제나 성결하고 거룩한 마음과 마음으로 이 험한 세상에서 자비와 긍휼을 베푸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충성스럽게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특별히 대통령 선거 날입니다. 세상은 혼탁하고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이승만 대통령을 통해 자유민주주의를 세워주셨고, 박정희 대통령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한민국을 독일로부터 차관 간호사와 광부를 파송하고, 미국을 대신해서 월남에 삼십이만 명을 파송해서 오십삼 명이 전사하고 백육십팔 명이 부상을 입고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로 인해서 세계 경제 십 위권과 강군 육 위권으로 세워주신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순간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의 복이었습니다. 하나님이여, 오늘 특별히 갈렙 조찬 기도회 회원들은 일평생 동안 하나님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했습니다. 이제 노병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과 군 복음화를 위해서 모였고, 군 복음화를 통해서 우리의 사명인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며 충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 속에 외롭거나 슬프거나 고통받거나 질병이 있어서 어려움 겪지 않도록 성령께서 임하셔서 다스려 주시고, 그래서 성결한 마음과 거룩한 몸으로 주의 지체가 되고 주의 성전이 되고 주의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말씀과 성령으로 전신갑주를 입게 하시고, 진리의 허리띠와 방패를 가지고 복음의 신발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으로 무장된 완전한 십자군이 되어 어떤 악과 어떤 불의와도 결탁하지 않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노병의 모든 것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갈렙 조찬 기도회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마음 한 마음 한 마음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성결하고 거룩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잘 먹고 잘 살고 부유하게 해주니까 내란이 일어났습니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통해서 십오 년 동안 사천이백여 가지의 법을 만들어서 지금 거의 낮은 단계 공산화로 되고 있습니다. 동사무소가 지방자치단체 센터로 명칭을 바꿔줘도 조직이 바꿔지는 것으로 그냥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자유민주주의가 낮은 단계 공산주의로 가는 첫걸음이요. 공수처법, 부동산법, 지방자치단체법, 각종 법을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데 국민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바보처럼 지금 무감각 상태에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십 번의 탄핵과 대통령을 탄핵해서 파직시키고 국무총리를 파직시키고 각부 장관들을 파직시키고 수사한 검사를 파직시킨 이재명 한 사람 때문에 이 나라가 혼란 속에 빠져 있습니다. 다섯 가지의 재판을 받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대통령이 되면 자기가 재판하고 있는 모든 재판이 중지되고 죄가 없어지도록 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도 막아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오늘 대통령 선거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가 성립되느냐, 아니면 이 나라가 중국과 북한과 민주당의 하수인이 되어 국민들을 탄압하고 교회를 탄압하고 하나님 나라를 탄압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느냐 하는 것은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이 이 나라를 세우셨고 하나님이 관리하셨으니 이제 오직 하나님께 믿음으로 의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갈렙 조찬 기도회는 생명을 바쳐 기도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했고, 또 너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리라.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찬송을 받기를 원하시고 기도받기를 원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노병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심이 넘치게 하시고 주의, 주의 뜻이, 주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주님께 의지합니다. 주님 받으시고 주님 뜻과 영광이 나타나도록 김문수 집사를 대통령으로 세워주시옵소서. 그리고 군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전후방 각지에서 외국에서 부모를 떠나 고향을 떠나 일편단심으로 섬기고 있는 국군 장병들과 군 간부, 군 가족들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믿음과 사랑으로 어려움 당할 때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해 새로운 힘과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장병들을 지켜주시옵소서. 부대 곳곳마다 복음의 기쁜 소식이 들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갈렙 조찬기도회 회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보시옵소서. 임하여 보시옵소서. 여기 참석하고 있는 우리 회원들 건강도 좋지 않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난과 연단과 고난과 시련과 실패와 질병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여기 왔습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조건 다 하나님이 아시오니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선포할 손창문, 손창문 목사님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단 위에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부터 오 절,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가신 말씀을 통해 너희는 위로하라, 위로하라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은 일평생 동안 군 복음화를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했습니다. 에이엠씨에프, 엠에스오, 또 여러 가지 군 복음을 전한 그 헌신과 봉사를 우리 하나님은 기억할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을 선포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권세와 권능을 베풀어 주셔서 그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 모두가 성령의 기름 부심이 넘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복이 넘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우리 요원들 특별히 사랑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사중창으로 찬양할 때 하나님 나라 찬란한 빛이 비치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드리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